네, 안녕하세요. 농구를 사랑하는 남자, 농구에 미친 남자, 닥터 오비제입니다. 자, 여러분 오랜만에 뵙죠? 보고 싶었나요? 맞다고요? 아, 저도 보고 싶었습니다. 자, 여러분, 그 일 년 정도 저희가 촬영이 중지가 됐었는데, 어, 이제 다시 어, 일 년 만에 이 닥터 오비제이가 재개가 됩니다. 박수! 아, 오랜만에 여러분 앞에 설생하니까 마음이 설레고, 아, 정말 가슴이 설레고 너무 기다려지네요. 어, 여러분 빨리 보고 싶습니다. 자, 제가 왜 여기 있는지 아십니까? 그리고 또 여기는 어딘지 아십니까? 여기는 바로 양구 청춘체육관인데요. 어, 지금 보시다시피 포카리 스웨트 히어로즈 이천이십사 KBL 유스 엘리트 캠프가 진행되는 그런 현장입니다. 저, 제가 왜 여기 있냐고요? 감사하게도 제가 엘리트 캠프의 어, 메인 스킬 트레이너로 이번에 발탁이 됐습니다. 박수! 정말 큰 영광이 아닐 수 없습니다. 아, 너무 기분이 좋은 가운데 이 엘리트 캠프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또 제 본업은 어떻게 <laughs> 진행되는지, 저는 의사지만, 자격증이 없는 의사지만 어, 오늘은 정말 본업으로 들어와서 이 스킬 트레이닝을 어떻게 진행하는지 여러분들이 함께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여러분? 자, 그러면 이 현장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Let's go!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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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자, 선생님 보고 어제처럼 똑같이 써봐. 오케이, 똑같이 쓰고 한 손 핸들링부터 해보는데 한 손 핸들링을 극대화 시켜볼 거야. 너네 오전이라 피곤한 거 아는데 활기차게 기분 좋게 하자. 알겠지? 자, 드리블을 파운드 두 번, 크로스 두 번, in and out 한 번, leg through 한 번, 포켓 한 번. 다섯 가지를 한 번에 할 거야. 자, 한 손 핸들링을 one, two, one, two, in and out, leg through, 다음 포켓, 포켓 드리블, 핸들링 둘, 셋, 포켓. 여기까지 해서 한 번에 쫙 해볼 거야. 자, 삼십 초 준비, go! 그렇지, 앞에 보고. 그렇지. 하나, 둘, in and out, leg through, 포켓. 쭉 당겨. 그렇지. Nice. 앞에 봐야 돼. 그렇지, 그렇지. 쭉 당기고. 하나, 둘, in and out, leg through, 에이, 포켓. 그렇지. 좋다, 좋다. 한 손 핸들링 극대화시켜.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앞에 봐야 돼. 삼, 이, 일, Stop. 오케이, nice. 자, 얘들아, 한 가지만. 지금 이 핸들링이 필요 없다고 생각하면 안 돼. 기술의 기초 기본이 되는 것들이야. 파운드도 마찬가지고 크로스도 마찬가지고 in and out 드리블도 마찬가지고 포켓 드리블도 마찬가지고, 특히 포켓 드리블에 신경을 많이 쓰고 포켓을 내 옆구리 쪽 라인까지 쫙 당겨줘. 알겠지? 자, 왼손 해보자. 똑같이 왼손. 자, 준비 go! 앞에 보고. 그렇지. 하나, 둘, 셋. 그렇지. 당겨줘. 쭉 마지막에 시선 앞에 봐야 돼. 그렇지. 하나, 둘, in and out, leg through, 포켓. 앞에 보고 시선 고개 들고 자세 유지하고. 그렇지. 상체 세운 상태. 오, 사, 삼, 이, 일, stop. 오케이. 자, 이제는 우리가 양손 핸들링으로 가볼 거야. 음, 움직이면서 가볼 거야. 좀 더 뒤로 가볼까? 자, 우리가 타이트한 드리블로 이동을 해볼 거야. 걸어가듯이. 알겠지? 자, 봐봐. 잘 들어. 스탠스 유지해주고, 이 자세 유지해주고. 우리 어제 했던 스타터 스텝 기억나지? 요거 비슷한 스텝인데 in and out을 해주면 되는 거야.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왼발, 오른발. 알겠지? 시선 앞에 봐주고. 자, in and out으로 해보자. 준비! Go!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그렇지. 무게중심 좌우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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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좋았어. 자, 그대로 한 번 더. Go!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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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좌우로, 좌우로. Nice, good. 이제 왼손 해보자. 자, 얘들아, 무게 중심을 허벅지 라인까지 이동을 시켜주면서 해줘야 돼. 그냥 볼만 in and out 하는 게 아니라 무게 중심을 좌우로 흔들어 주면서 갈 수 있게. 알겠지? 네. 자, 해보자. 왼손. 자, go! Let's go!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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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Nice. 한 번 더. Go! 저 앞에 보고 시선, 시선. 아주 좋았어. 자, 여러분, 이제 저희 유스 엘리트 캠프 현장에 아, 또 레전드 선수가 또 한 명 계십니다. 제 친구이자 또 제가 존경하는 또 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레전드 선수. 자, 박수! 자, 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양동근입니다. 네, <laughs> 반갑습니다. 네.
오랜만에 한 십오 년 만에 뵀- 봤습니다.
네.
근데 아, 정말 이 캠프장에서 또 만나니까 또 감회가 새롭고 또 우리 레전드가 어, 오늘 어떤 파트를 맡게 됐고 또 이 캠프 안에서 어, 어떤 거를 또 목표로 하는지. 네.
아, 저는 이번 캠프에서 어, 수비 쪽을 담당하고 있고요. 뭐 일 대일 또 기본적인 수비 스텝을 연습을 했고, 오늘은 또 pick and roll에 대한 수비를 연습을 하고, 내일은 또 삼 대 삼, 그리고 마지막 날은 뭐 이틀 동안 배웠던 거를 어, 복습하는 개념으로 하려고 프로그램을 짰습니다. 네.
이렇게 말도 잘해요. 아, 정말 얼마나 말을 잘합니까? 아, 그죠? 네. 우리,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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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너가 말 더 잘하는데 왜? <laughs>
<laughs> 우리 양동근 선수, 우리 앞으로의 그 응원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 닥터 OBJ 채널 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응원 많이 해주셔야 돼요. 아니요, 아직 못 봤어요. 꼭 볼게요.
음, 아니, 친구라는 놈이 이러네요.
네, 미안합니다.
<laughs> 자, 우리 닥터 OBJ 한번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네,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어, 한번 기회 되면 한번 꼭 좀 봐주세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언제든지 또 불러주십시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바로 핸들링 하면서 와보는데, one, two, three. 오케이? 크로스, 크로스, leg through야. 그 다음, 다시 one, two, leg. One, two, leg. One, two, leg. 이런 식으로 반복해서 자세 유지하면서 가주는 거야. 이해됐지? 가보자. 준비. 자, go! 앞에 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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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세 유지. 그렇지. 자세, 자세. 낮은 상태 유지. 그렇지. One, two, one. 자, 이제 behind 드리블까지 하겠지. 봐봐. One, two, three, four. Behind. 이해됐지? 여기서 아까 했던 in and out 크로스 한 번까지 해보는 거야. 빵, 빵. 오케이? 그럼 왼손이 되지? 다시 하나, 둘, 셋, 넷. 끝난 후에 one, two. 이해돼? 자, 그러면 자세 유지하고 하나, 둘, 셋, 넷, 빠박. 또 one, two, three, four, in and out 크로스. One, two, three, four, in and out 크로스. 몸을 좌우로 많이 흔들어 줘야 돼. 알겠지? 자, 한번 해보자. 자세 유지하고 go! 앞에 봐야 돼. 시선 앞에. 내 몸 가까이에. 니네 몸 가까이에 드리블. 스탠스 넓게. 상체 세우고 고개 들고. 그렇지. 자, 한 번 더 할 거야. 한 번 더. 준비. Go! 그렇지. In and out 크로스. 좋아, 좋아, 좋아. 끝까지 앞에 봐주고.
자, 이제 몸 풀었으니까 본론으로 들어가자. 다 모여. 자, 마찬가지로 얘기했지만 콘 놓지 않을 거야. 오늘 또 사람 대 사람으로 붙어볼 거야. 그래야지 너네들이 이해가 되니까. 자, 어제 뭐 했어? Contact했지? 오늘도 contact 할 거야. Contact에서 방향을 전환해 볼 거야. 자, 수비 한번 와볼래? 자, 마찬가지로 여기서 사십오 도 지점에서 시작을 하는데, 첫 번째, 우리가 너네 배웠던 in and out 기억하지? 아까. 어, 그 in and out을 해주는데, in! 그래서 이 디펜스를 확실하게 움직이게 해놓고 이 틈 사이로 들어가는데, 그때 디펜스가 이 공간을 막을 거야. 그럼 막으면 어떻게 돼? 선생님이 막아줄 거야. 그러면 정면으로 막을 때도 있고, 수비가 어제는 옆으로 쫓아왔었지. 그럼 오늘은 디펜스가 이 공간을 완벽하게 막은 거야. 그럼 어떻게 해? 이 공간에 막았으면 이게 도망가는 거야? 아니야. 막았어도 우리가 디펜스를 강하게 bump를 하면서 방향을 전환해서 들어갈 수 있게 해야 돼. 알겠지? 그래서 bump 이후에 디펜스가 정면을 막았을 때 어, split step leg through를 해서 저쪽 걸 레이업 하는 거야. 어렵지 않지? 자, 그 다음에 오늘은 피니쉬가 조금씩 바뀔 거야. 뭐 Euro step도 할 거고, 그지? 흔들어서 in and out 피니쉬, 그 다음 cross step 피니쉬, 디펜스를 흔들어 놓고 깨부시는 그런 피니쉬를 해볼 거야. 알겠지? 자, 지금 한 번씩 해보자. 끝난 거 아니고 반대편에서는 다른 거 할 거야. 요거 하고, 여기는 어제 배웠던 on-ball 상황에서 할 수 있는 fake에서 슈팅까지 이어질 건데, 저 레이업하고 하프라인까지 대시 드리블. 그럼 대시 드리블해서 이 선생님 앞에서 우리가 아까 좀 전에 했던 in and out, in and out으로 해볼 거야. 자, in and out 흔들고 driving 돌파했을 때 여기를 막고 있는 디펜스가 help가 들어오잖아. 그럼 help가 들어오는 거를 kick out 패스로 빼주는 연습이야. 그때 골대 쪽으로 진짜 공격을 한다고 생각하고 줘야 돼. 여기를 보면서 주는 게 아니고 일 대일 상황에서 이 공격적으로 가야 디펜스가 help가 나오고 패스를 줄 수 있어. 이해됐지? 자, 그 다음 준 다음에, 아니, 주고 한 타임 쉬었다가, 한 타임 쉬었다가 다시 나가는 거야. 다시. 다시 mid-out으로 해서 어제 배웠던 half step을 잡아주면서 간결하게 그냥 바로 해결이야. Half step, body, one dribble 슛. 그냥 간단하게. 이해됐지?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 자, 봐봐. 돌파해서 kick out 패스 빼줬어. 그러면 쓱 한 타임 늦췄다가 상대 수비 보고 다시 mid-out을 하는데 수비가 deny로 바짝 쫓아오고 있다고 생각해야 돼. 어, 디펜스가 쳐져 있다면 어제도 얘기했지만 바로 슛을 봐야지. 근데 디펜스가 바짝 쫓아오고 있으니까 바로 공격 전환으로 만들어주면서 body로 하고 그대로 드라이브를 파는 거야. 그리고 점퍼 슛 할 거고. 이해됐지? 자, 여기서 조금씩 조금씩 바꿔보자. 자, 해보자. 자, 여기서부터 in and out 하고 가는 거야. Go. 그렇지, 그렇지. 잘했는데, 봐봐. 이거 오펜스 파울, 오펜스 파울.
응. 꽝! 꽝! 자세 낮추고. 그래야 수비가 여기를 정면을 막았을 때 방향 전환 죽이지. 자, 다시 해봐. Go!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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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쭉! 그렇지. 잘했어. 어이야, 쭉! 아이, two 드리블까지 돼. One 드리블은 되는데, 어? 어이, 어이야, 쭉! 스텝 길게. 또 흔들어. 우! 에이, 도망간다, 도망가. 더 붙여. 흔들고. 쭉. 흔들어. 우, 우. Nice. 잘했어. 뻥! 야, nice. 어우. 좋은데? 좋은데? 흔들어. 어이. 그래. 그래. 잘했어, 잘했어. 또 흔들어. 어이. 야, 좋다. Nice, nice. 좋은데? Go. 우. 그렇지. 오케이. Good job, good job. 자, 이제 여기 한번 해보자.